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자동차 top 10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10위는 현대 아반떼입니다. 경제적이면서도 선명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제9위는 쌍용 티볼리입니다. 편안한 탑승감과 경제적인 연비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8위는 기아 쏘렌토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안전한 주행 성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7위는 현대 그랜저입니다. 넓은 공간과 고급스러운 내부 디자인으로 중대형 세단의 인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6위는 BMW 5 시리즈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탁월한 주행 성능으로 많은 차량 애호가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5위는 벤츠 E클래스입니다. 뛰어난 주행 안정성과 고급스러운 내부 인테리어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선호를 받고 있습니다. 4위는 현대 소나타입니다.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경제적인 연비로 많은 한국 소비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3위는 쉐보레 임팔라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편안한 탑승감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2위는 제네시스 G80입니다. 탁월한 주행 성능과 고급스러운 내부 디자인으로 많은 차량 애호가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1위는 현대 투싼입니다. 다재다능한 기능과 경제적인 연비로 많은 한국인들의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인이 좋아하는 자동차 top 10을 알아보았습니다.